제25호 태풍 콩레이가 북상하면서 우리 지역에도 내일부터 많은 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대 풍속이 초속 40m이다 보니 강한 바람도 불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까지 예정됐던 축제들도 대거 취소되거나 연기됐고 지자체도 재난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재곤 기잡니다.
북상 중인 태풍 콩레이는 최대 풍속이 초속 40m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진로로 봐서 대전과 세종, 충남은 태풍의 중심부에선 벗어나 있지만 간접 영향권에 들면서 강풍과 함께 많은 비가 동반됩니다. 토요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50에서 120mm, 충남 일부 지역엔 150mm의 폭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난 여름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었던 만큼 충청 지자체들은 긴장감 속에 재난안전본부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물난리를 겪었던 대전은 집중호우 피해 방지를 위해 배수시설물의 시간당 배수량을 기존 65mm에서 85mm로 높였습니다. 충남도 해안 선박 피항과 대형 공사장, 배수로 등을 긴급 점검하고 사과와 배 등 과수의 조기 수확도 독려했습니다. 도내 1268곳의 재난경보 시스템과 재해문자 전광판도 점검했습니다. 태풍 북상에 취소되거나 연기되는 행사와 축제도 속출했습니다. 대전에선 토요일 예정됐던 대덕구민 화합 큰잔치를 취소했고 유성구 노은 한마음 축제는 11월 3일로 연기했습니다. 중구의 효문화 뿌리 축제는 일단 진행하기로 했지만 안전조치를 강화했고 폭우 시 문중 퍼레이드와 하상 주차장 먹거리 장터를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충남에선 서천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계획됐던 푸드킹 페스티벌이 취소됐고 주말 예정됐던 태안 국제모래조각 페스티벌과 사구 축제는 20일로 연기됐습니다. 계룡시 지상군 페스티벌은 야외 프로그램이 기상 상황에 따라 취소될 가능성이 있고 세종시 김종서 문화제는 전야제만 취소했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